오늘은 우리나라 여성들의 대중적 정치 조직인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이 창립된 때로부터 여든돌 시대는 뜻깊은 날입니다. 여성동맹이 걸어온 팔십 년의 역사를 돌이켜보는 이 시각, 온 나라 여성들은 주체혁명의 새 시대 우리 여성들의 지위를 최상의 경지에 올려 세워주신 경의하는 청비서동지께 최대의 영광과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드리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주체적 여성운동은 위대한 김정은 시대와 더불어 자기 발전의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주체혁명의 새 시대 첫 기술에서 국제부녀절에 주음한 성대한 음악회도 마련해 주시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조선인민군 제이 차 군인가족 열성자대 참가자들과 함께 군인가족 예술소소 종합공연을 관람하신 그날에도 강의하고 따뜻하고 다정한 미도운 여성들, 나의 사랑하는 전우들이 아내들이라고 정말 우리 후대들의 다심한 어머니, 남편들과 한 전호에서 우리 혁명을 사수해 나가는 믿음직한 혁명의 부사수들로 우리 여성들을 감높이 불러주신 경의하는 청비서동지시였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조선민주여성동맹 제육 차 대회 참가자들에게 보내주신 서한에서도 당과 수령에 대한 백옥 같은 충성심, 조국과 인민에 대한 헌신적인 복무정신, 숭고한 도덕의리심은 우리나라 여성들이 지니고 있는 사상정신적 특질이며 이런 훌륭한 여성혁명가들의 대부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당과 인민의 크나큰 자랑이라고 하늘같은 믿음을 또다시 안겨주셨습니다. 위대한 사랑의 손길로 여성들의 값높은 삶을 꽃펴주시는 경의하는 청비서동지의 혁명실록의 갈피에는 몸소 건설주 시공주가 되시어 여성들의 건강증진에 이바지하는 의료봉사기지와 여성 방직공, 제사공들의 합숙을 지어주시고 질 좋은 화장품을 안겨주시려 다시만 정을 기울이신 사랑의 이야기며 온 나라가 밝아지도록 여성 옷전시에도 특색있게 조직하도록 해주신 가슴 뜨거운 사연들도 무수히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 여성들의 삶을 공주 높이 빛내어주시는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사랑과 믿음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지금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조선사회주의여성동맹 제칠 차 대회에 참가해서 자애로운 어버이의 사랑과 믿음이 어린 역사적인 서한을 받아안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서한에서 우리 여성들은 가정의 살림살이 걱정에 앞서 당과 조국 앞에 지닌 책임감을 먼저 자각하면서 사회주의 우리 제도를 떠받들어 왔다고, 그 뜨거운 진정은 우리 혁명에 커다란 힘을 더해줬다고 뜨겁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여성동맹 앞에 나서는 가업들도 하나하나 밝혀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여성들을 사회주의 전진 발전을 추동하는 힘있는 역량으로 내세워주시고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신 자애로운 어버이의 그 사랑의 품속에서 우리 여성들은 혁명의 한쪽 수레바퀴를 힘있게 밀고 나가는 참다운 애국자 혁명가들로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평범한 여성들을 영웅으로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으로 공산주의 어머니 용예상 수상자로 값높이 내세워주시는 위대한 어버이의 뜨거운 사랑을 삶의 자양분으로 받아안고 올해만도 현재까지 육만여 명의 여명일꾼들과 여명원들이 사회주의 건설의 주요 전구들로 단원 진출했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믿음을 운명의 명줄로 간직한 우리 여성들은 앞으로도 위대한 당중앙의 영도 따라 전면적 국가부흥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는 성스러운 투쟁에서 충성과 애국으로 충만된 조선 여성의 강인한 정신력과 헌신성을 남김없이 발휘해 나갈 것입니다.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 창립 여든돌 기념보고회가 십칠 일 여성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김종순 동지, 여명중앙위원회 일꾼들, 평양시안의 여명 일꾼들, 여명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전양순 동지가 기념보고를 했습니다. 보고자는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의 팔십 년사는 절세위인들의 현명한 영도 밑에 우리 여성동맹이 당의 위협에 무한히 충실한 혁명적인 조직으로 강화 발전되어 온 긍지 높은 역사라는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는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전동맹의 김일성, 김정일주의화를 여성동맹의 정적 과부로 밝혀주시고 여명조직의 전진 발전을 위한 강령적 지침들을 안겨주시며 우리 여성들을 참된 여성혁명가들로 키워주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모든 여명 일꾼들과 여명원들이 조국과 인민에 대한 열화 같은 사랑과 헌신으로 이 땅 위에 인민의 꿈과 리상이 전면적으로 실현되는 위대한 변혁의 새 시대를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만을 굳게 믿고 따르며 가정과 사회 앞에 지닌 책임과 본분을 다해 나갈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더욱 힘차게 투쟁해 나아갑시다.
전체 인민이 애국으로 단결하자라는 구호를 높이 들고 올해의 자랑찬 승리를 앞당기기 위해서 더욱 분투해 나가고 있는 속에 철도성에서 충성과 량심, 헌신으로 값높은 삶을 빛내가고 있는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 노력혁신자들을 축하하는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모임에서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들과 노력혁신자들은 나라의 부강번영에 참답게 이바지할 애국의 마음을 안고 량심의 자옥을 새겨가고 있는 평범한 근로자들의 삶을 값높이 내세워주시고 빛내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열화 같은 사랑과 정의 세계를 감명 깊게 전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휴식의 한때를 보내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나도 모든 것을 다
참가자들은 당이 맡겨준 혁명처소에서 성실한 땀과 노력을 묵묵히 바쳐가는 사회주의 애국공로자들과 노력혁신자들처럼 조국의 융성번영을 위해서 헌신하는 참된 애국자가 될 굳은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청년동맹위원회에서도 사회주의 애국공로자이며 나라의 첫 자연과학상 수상자인 물리학부 실장 후보원사 교수 박사 임성진 선생님과 청년 대학생들과의 상복 모임을 의의있게 조직해서 그들을 과학기술을 알기 전에 먼저 당과 조국을 아는 참된 혁명 인재들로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 박사로 이렇게 품들여 키워준 예, 조국에 보답하기 위해서, 조국의 명예를 떨치기 위해서 반드시
그는 평범한 사무원의 아들을 품들여 키워 이십 대의 박사로 삼십 대에는 김일성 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의 주인으로 내세워준 당의 사랑과 믿음을 떠나 자기가 받아는 영광과 영예에 대해서 생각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제 앞에 경쟁의 주인공은 바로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들이라고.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얼마든지 세계 경쟁 무대에 나설 수 있고 경쟁의 주인공은.
세 차례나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를 모시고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는 영광을 지닌 사회주의 애국공로자 임성진 선생님과의 상복 모임을 통해서 청년 대학생들은 키워준 당의 운동을 깊이 간직하고 청춘 시절에 조국을 위해서 지혜와 열정을 다 바쳐갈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일심단결의 불가항력으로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힘있게 다구치자.
우리 손으로 더 좋은 내일을 창조하자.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창조적 적극성과 애국적 헌신성을 높이 발휘해서 뜻깊은 올해를 빛나게 결속하기 위한 투쟁을 더욱 과감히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리덕성 특파기자가 보낸 소식에 의하면 황해북도에서 자연지리적 조건과 환경을 이용해서 지역 발전을 이룩하기 위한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황해북도에서 자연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사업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더 최신관리국에서 계통 연결형 태양빛 발전 체계를 확립해서 전력의 도중 손실을 줄이고 또 그 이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무총사는 물론 체육관 건물에도 우리는 수십 킬로와트의 태양빛 전지판을 설치하고 태양빛 발전 체계를 구축해서 여기에서 생산된 전기를 국가전력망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전기만으로도 이 청사 조명과 컴퓨터 사용은 물론이고 업무 보장에 두는 모든 전기를 원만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의 십 년째 지열에 의한 냉난방 체계도 도입하고 있는데 무더운 여름철이나 추운 겨울날에도
기자 만난 더 최신관리국 일꾼은 자연 에너지의 적극적인 이용은 단순히 경제적 실리만을 가져다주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 단위 발전의 든든한 밑천을 자체의 힘으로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다는 신심을 더 굳게 해주었다고 했습니다. 도안의 다른 많은 단위들에서도 조리학이자 증산이고 애국이라는 입장에서 자연 에너지를 보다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사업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단위에서는 태양빛 전지판을 이용한 자체 전원 보장 체계를 확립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전기를 가지고 업무 보장은 물론이고 문화 후생 시설들까지 백 퍼센트 다 보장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그 태양 충전 조절기를 새로 설치해서 태양빛 전지판과 축전지의 수명도 훨씬 늘리면서 자체의 전력 생산 능력을 종전의 세 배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한편 황해북도의 학생 소년들 속에서 토끼 기르기 운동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자가 취재한 데 의하면 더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우량 품종의 토끼를 많이 기르고 있는 사리원시 청년동맹위원회를 본보기로 해서 토끼 기르기를 군중적 운동으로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용 단위로 내세운 여기 송산고급중학교 새품종 토끼 정축장에서의 성과 경험을 시안의 학교들에 다 일반화했습니다. 겨울철 토끼 먹이를 충분히 갖춰놓은 여기 새품종 토끼 정축장에서만도 올해 수십 마리의 우량종 토끼들이 새끼 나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자들을 시안의 학교들에 다 공급해 주어서 토끼 기르기 열풍을 더욱 거조시키려고 합니다.
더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토끼 품평회 및 경험 토론회도 의의있게 조직해서 학생 소년들의 애국적 요리를 도해주고 또 그들 속에서 이룩되고 있는 성과와 경험들도 널리 일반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군 학교들에서 출품한 우량 품종 토끼들의 몸질량과 용량 상태를 우선 평가하고 자기 지방의 원료에 기초해서 제조한 각종 치료 예방약들과
토끼 품평회 및 경험 토론회에서는 올해에도 우량 품종 토끼 기르기에서 모범을 보인 사리원시 청년동맹위원회와 자기 지역의 약초들을 이용해서 각종 예방약들을 만들어 토끼 기르기에서 실리를 보고 있는 연산군 청년동맹위원회의 사업 성과가 평가됐습니다.
바닷가 양식을 대대적으로 발전시켜서 인민들이 실지 덕을 보게 하기 위해 라선시안의 수산단위들에서 앞선 양식 방법을 적극 받아들여서 양식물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신국철 특파 촬영가가 라선시안의 수산부문 단위들을 찾아 양식물 생산 소식을 취재 촬영했습니다. 수채봉 수산사업소에서는 통합적인 경영정보체계를 구축하고 피토신에 의한 양식 방법을 적극 받아들여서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업소에서는 새로운 경영정보체계를 수립함으로써 경영활동에서의 숫자와 과학화, 정보화를 원만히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밥조개 양식에 처음으로 피토신을 도입하여 지난해에 비해 밥조개의 사름률을 일 점 이 배로 높이었습니다. 이 경험에 기초하여 다시마 양식을 비롯한 다른 양식 활동에 피토신을 도입하여 더 큰 성과를 이룩하려고 합니다.
라진 바닷가 양식사업소에서도 우량 품종의 종자 해삼들을 확보하고 인공수정의 방법으로 알깨우기 실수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보장해서 올해에 수십만 마리의 새끼 해삼들을 바다에 놓아줬습니다. 또한 여덟 정보의 밥조개 양식장을 새로 조성하고 종자 갈라주기, 물깊이 보장을 과학적으로 함으로써 지난 시기에 비해서 사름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 성장률은 일 점 오 배로 장성시켜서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확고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당이 펼친 농촌진흥의 새 시대와 더불어 조국의 북변에 현대적인 문화주택들이 연이어 일도서는 속에 온성군 풍소농장에도 새 집들이 경사가 났습니다. 리철수 특파기자가 온성군 풍소농장의 새집들이 소식을 현지에서 보내왔습니다.
예로부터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세서 풍소라고 불리어온 이 고장에 오늘 독특한 건축미를 자랑하며 현대적인 문화주택들이 즐비하게 일떠서 농업근로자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우리 온성은 풍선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지리과목 교과서에도 우리나라의 한 끝으로 표기되어 있고 또 누구나 한번 와보자 해도 쉽게 모으는 제일 먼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우리 농장에 당의 운동과 사랑 속에 백수십칠 살림집들이 들어섰습니다.
나라의 북쪽 한 끝에 사회주의 리상촌으로 우뚝 솟아난 새마을은 지리적으로 멀고 가까운 곳은 있어도 자신의 마음속에는 멀고 가까운 인민이 따로 없다고 하시며 인민의 꿈과 리상을 현실로 꽃피워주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용도의 현명성을 뚜렷이 실증해주고 있습니다. 두만강반의 자연 풍치와 조화를 이루며 번듯하게 일떠선 새마을의 주인된 농업근로자들의 기쁨과 환희가 차름치는 가운데 살림집 입사 모임이 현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새집들이가 시작되자 농장마을이 들썩하게 흥겨운 춤판이 펼쳐지고 농업근로자들의 얼굴마다에는 어머니 당에 대한 한없는 고마움이 뜨겁게 어려 있었습니다. 일꾼들이 문화주택에 입사하는 농장원들의 가정을 방문해서 새집의 주인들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건설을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희한한 집이 있어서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한날한시에 사형제 모두가 이 새 집을 바꿔보니 그 감격과 표현을.
농업근로자들은 당에서 품들여 마련해준 문화주택들을 더 잘 꾸리고 알뜰히 관리하며 당의 농업정책 관철을 위한 충성의 한길에서 나라의 쌀떡을 책임진 주인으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나갈 열이 넘쳐 있었습니다.
당 제구 차 대회를 승리자의 대회, 영광의 대회로 맞이할 드높은 열의 안고 여러 단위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일터마다에서 생산적 악량을 세차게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정숙 평양제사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당 제구 차 대회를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떳떳이 맞이할 일념 안고 사회주의 경쟁운동을 비롯한 여러 가지 대중운동을 활발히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 안의 전체 종업원들은 연간 인민경제계획을 앞당겨 수행하기 위해서 어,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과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교환 운동을 활발히 벌리고 있습니다. 어, 제품의 질 제고를 최상의 수준에서 보상하기 위해서.
현재 공장에서는 직장별, 작업반별 사회주의 경쟁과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교환 운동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으며 이 과정에 연간 인민경제계획 완수자는 백오십여 명, 이 년분 인민경제계획 완수자는 이십여 명을 배출했습니다. 삼 단계 학생교복 생산을 결속한 애국 편직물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공정별 기술 지표들을 보다 갱신하면서 새 학년도 교복 생산에서도 높은 질적 수준을 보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만든 학생 교복은 지난해에 비해서 어, 기술 지표가 갱신된 것으로 해서 그 질이 아주 높고 또 두툼하고 탄탄합니다. 우리 기술자 또 삼백 명 서전들 기술 집단이 어, 힘을 합쳐서 기술 지표를 프로그램적으로 갱신하기 위해서 따라 세운 데 그 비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갱신된 설비를 다루는 기대공들의 어, 기술 기능 수준 부단히 높이기 위해서
공장에서는 새로운 편직 생산 공정을 확립한 데 맞게 모든 기대공들에 대한 현장 기술 전습을 강화해서 자기 설비에 정통하고 기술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도록 요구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향료 연구와 생산이 일체화된 평양 향료 공장에서는 올해에 십여 가지의 향료들을 더 개발 생산해서 지방공업 공장들에 보내주었습니다.
이 비누가 우리가 개발한 서리향을 가지고 재령군 일용품 공장에서 만든 빨래비누입니다. 서리향뿐 아니라 쑥향, 박하향을 비롯해서 우리 연구실에서는 일곱 종의 빨래비누용 향료를 개발해서 시군 일용품 공장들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보습 효과, 그다음에 피부 조자극성과 함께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방공업 공장들의 생산자들과 지방 인민들의 의견을 참작해서 기여성뿐 아니라 향기 지속성, 기능성을 더 부각시키는 방향으로.
공장에서는 고유한 향기와 맛, 그리고 천연적인 색과 생신감이 보존된 여러 가지 천연 열매들로 식료품 생산용 향료를 개발한 것을 비롯해서 향료 제품의 가짓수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십삼 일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내정 간섭 행위를 배격했습니다. 최근 일본 수상은 국회에서 대만에 대한 중국의 무력 사용이 일본의 전망위기의 사태를 처리할 수 있다고 욕설하고 상기 발언이 일본 정부의 견해에 부합되므로 그것을 처리하거나 취소할 의사가 없다고 우겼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변인은 일본이 대만 문제에 개입하려고 망상하는 것은 국제적 정의에 대한 난폭한 유린일 뿐 아니라 전후 국제 질서에 대한 공공연한 도전으로 된다고 하면서 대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중국의 일이므로 그 어떤 외부 세력의 간섭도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우간다의 동부에 위치한 엘곤산 지대에서 며칠 동안 내린 무더기 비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산사태로 살림집들이 묻혀버리고 사망자와 행방불명자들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해당 기관은 이 지역에서 며칠 동안 무더기 비가 또 내릴 것으로 예견되는 것과 관련해서 사태 발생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소말리아에서 가물로 식량 부족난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십삼 일 유엔 대변인이 밝힌 데 의하면 이 나라에서 현재 약 삼백사십만 명이 식량 부족으로 고통을 겪고 있으며 그중 육십이만 명 이상이 긴급 지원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처지라고 합니다. 다음해 칠월까지 백구십만 명의 다섯 살 미만 어린이가 극심한 영양실조에 시달릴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의 동부와 북부에서 가물 상황이 심각하며 그것은 중부와 남부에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부는 전국적인 가물 비상사태를 선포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대부분 지역에 비가 매우 적게 내리면서 건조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먼저 이에 대해서 보자고 합니다. 최근 비 내린 상태를 보면은 지난 십이 일부터 오늘까지 전국 평균 강수량은 일 점 일 밀리미터였는데 이곳은 평년과 지난해보다 매우 적은 양이었습니다. 이 기간 자강도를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비가 내렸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지역에서 강수량이 이 밀리미터 미만이었고 그 황해남도, 개성시와 함경북도의 대부분 지역, 황해북도, 강원도의 여러 지역을 비롯해서 비가 전혀 내리지 않은 지역들도 많았습니다. 앞으로 이십오 일까지 대부분 지역에서 비와 눈은 거의나 내리지 않고 개인 날씨가 위주로 되면서 대기도 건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상대 습도가 낮아지고 여러 지역에서 바람도 세게 불고 있는데 이러한 기상 상태는 산불이 쉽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으로 됩니다. 때문에 산림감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산불을 미리 막기 위한 필요한 사전대책들을 철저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육 도로서 평년보다 이 도 낮았고 어제보다는 이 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였습니다.
오늘 밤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백암을 비롯한 량강도의 국부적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평양시를 비롯한 전반적 지역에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전반적 지역에서 날씨는 약간 추울 것이 예견되므로 사람들 속에서 감기를 비롯한 호흡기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령하 이십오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안변 지방으로서 십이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령하 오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칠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해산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전반 해상에서 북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높지 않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동의 강원도와 함경남도 해상, 함경북도의 대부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모레 강원도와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서풍이 세게 불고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김책시로부터 청진시까지 유난시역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서 북서풍이 오후부터 세게 불겠습니다. 물결은 조선동에 가까운 바다에서 이 미터 정도로 먼 바다에서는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습니다. 때문에 모레 강원도와 함경남도 해상, 함경북도의 대부분 해상에서 센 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길 바랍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